가자 얘들아.
자, 그렇게 호기롭게 출발을 했는데요. 과연 폭군과 꾸미는 목적지인 삼청공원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?
이렇게 물줄기를 쏟아버린다고? 우와.
어? 그런데 계단이 많아도 너무 많다? 그래도 그늘이 많아서 엄청 덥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습도가 높아서 조금만 걸어도 몸이 축축 처지더라고요. 아, 일단 물 좀 먹고 벤치에 앉아서 한숨 돌리면서 조금 쉬었어요. 어? 구나? 그런데 이제 슬슬 일어날 때가 되지 않았니? 구나, 구나, 구나.
누나가 너 또 알아서 모셔야 돼. 얼른 걸어. 편하지? 가마 타고 가니까. 지금 각자 칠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에 이고지고 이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. 그래도 결국 올라왔어. 다시 내려가자 얘들아.
포기!
여기는 너무 무리야. 계단이 너무 많아.
그래도 즐거웠다. 자, 이제 아쉬움은 뒤로 하고 낙산공원으로 출발해보자 얘들아. 그 전에 밥 먹자. 성게알 파스타. 와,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대광어와 나물이 올라간 이 리조또. 와, 이거는 더 맛있었어요. 마무리 닭고기 요리와 상큼한 대저 토마토가 듬뿍 들어가 맛있는 디저트를 먹으면 식사 끝. 원래는 낙산공원 쪽으로 걸으려고 했는데 그냥 그 반대편인 흥인지문 성곽길 쪽으로 걷기 시작했어요. 아, 갈증이 너무 나서 집 가기 전에 맥주를 마시러 왔어요. 그런데 얘들아, 너네 아직 미성년자인데 술집에 들어와도 되는 거니? 그런 거니? 자, 어쨌든 오늘 너무 고생했어 얘들아.
수고했어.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, 프리야. 꾸미는 이미 저기 뻗었어.